네, 공삼 친구들밖에 안 남았네요. <laughs> 서로 막 너야 너야라고 계시고 하고 계신데
뭔가 갑자기 오늘 리액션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혹시 그분 누군지 아시죠?
아, 아 당연히 알고 있죠. <laughs>
그럼 한번 같이 <laughs> 우리 김가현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떨린다 이거.
네, 안녕하세요. 제가 앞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 공삼주 김가현입니다.
<laughs> 어, 오늘 아우팅 어떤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해요?
네, 진짜 행복해요, 진짜.
덥진 않나요?
더워요.
<laughs> 혹시 오늘 코너 중에 가장 재밌었던 거?
하나를 못 봤습니다. 진짜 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자기를 뽑아달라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가현이가 처음 들어왔을 때랑 좀 많이 달라진 거 너무 느끼고 계십니까?
네.
네! 너무 밝아졌어요.
그래요?
혹시 가현이와 친해지기 위한 어떤 포인트들이 있나요?
저는 일단 시간이 좀 필요해요.
<laughs>
혹시 그러면 찬양팀에서 학 같이 하고 싶은 그런 게 있나요?
오늘 생각이 들었는데 같이 일박 이일로 놀러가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저희 뭐 멀리 안 가더라도 일박 이일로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여러분과 함께라 너무 행복합니다.
네, 다음 모셔볼 분은요, 뒤에 뒷짐지고 계신 한예빈 씨 모셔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로 하고 있는 공삼즈 스물하나 한예빈입니다.
오늘 아우팅 어떠셨어요?
저는 너무 재밌었고 일단 성인이 된 다음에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이 없었는데 <laughs> 이렇게 뛰어놀면서 다들 너무 크게 웃으면서 시간 보내니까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번 아우팅을 통해서 찬양팀을 대하는 마음이 좀 달라진 게 있나요?
사실 조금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번에 같이 웃으면서 뛰어놀다 보니까 사실 모두가 같은 낭만을 가지고 있구나 생각이 들어서 아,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낭만.
마지막으로 하고 싶 말과 같이 이제 하고 싶은 게 있나요?
네. 음, 하고 싶은 거는 우리 다 같이 워터파크를 놀러 가면 <laughs> 아, 재밌겠다 <laughs> 라고 생각이 들었고, 하고 싶은 말은 진짜 올해 기점으로 찬양팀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 뭔가 그 뒤에 많은 분들의 노력도 있었을 테고 우리 팀원들이 서로 마음을 많이 열려고 노력도 많이 한 것 같아서 모두에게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네.
근데 이 자리에 서면은 찬양팀 원들을 이렇게 앞에서 보고 있어서 울컥해요, 진짜.
아, 네. 아, 또 네. 다음은 완전 대표 체육인 경찰행정학과 송은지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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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한 살 공삼재 송은지입니다.
<laughs> 긴장 많이 하셨나요, 조금?
네, 좀.
긴장 푸시고. 오늘 아우팅 어떠셨어요?
저는 피부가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정말 꽉 잡고 놓질 않으셔가지고 지금 옷이 많이 늘어났어요. 지금 이쪽이 많이 다 돼가지고 좀 그랬어요, 조금.
하고 있거든요. 이제 저희 찬양팀의 대표 체육인으로서 피티를 받고 계시잖아요.
아.
얼마 만에 몇 킬로를 감량하셨는지.
저는 삼 주 동안 해서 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와. 진짜 힘든 거예요. 이거 일주에 일 킬로그램 진짜 힘든다, 여러분 진짜.
아니 아까도 해, 다 같이 햄버거 먹고 있으면 혼자 닭가슴살 볶음밥인가요?
네.
은지가 같은 헬스장 다니는데 피티가 끝나고 그 쌤이 무조건 삼십 분을 이제 런닝을 하라고 시켰나봐요. 같이 뛰었는데 은지가 뭘 잘못 건드려가지고 숫자가 줄어들었나? 그래서 다시 처음 다시 시작했어요. 제가 그냥 은지한테 내 거 찍어라 시간. 아, 제가 고집이 있어가지고 무조건 다 뛰어야겠다 해가지고 씻고 나왔는데 계속 뛰고 있더라고요. 그 삼십 분을. 정말 대단해요. 정말.
얼마나 감량 몸무게가 있는 건가요?
저는 겨울방학 전까지 오 킬로그램 빼고 싶어요.
와.
제가 이번에 팔월에 은지랑 약속을 잡기로 했는데 피티를 하고 있다고 십일월 말에 보자는 거예요.
방법이 있습니다. 같이 헬스장 가면 돼요.
혹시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찬양팀에 하고 싶은 게 있나요?
음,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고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올해면 어느 정도죠?
앞으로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아, 여러분 행복합시다, 행복합시다. 여러분 요즘 되게 유행하는 밈이 하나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 홍 박사님을 아세요? <laughs> 홍영서님 모셔보겠습니다.
등장부터 심상치 않은 기운을 뽐내는 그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이 학년 홍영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남다른 데시벨을 뽐내는 그녀.
홍 박사랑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뭔가.
아, 아닙니다. 예, 석사까지 못할 거고요.
아, 네.
네. <laughs>
오늘 아우팅, 특히 오늘 기획팀이셨어요.
아, 그럼.
정말 많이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아, 그렇죠.
혹시 약간 기억에 남는 그런 게 뭔가 있나요?
어, 딱히 기억에 남는 거라고는 없는데 그냥 어느 순간 어, 되게 행복하다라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오늘 날씨도 되게 좋지 않나요? 맞아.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좋은 날씨에 행복한 사람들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와.
이제 드럼과 싱어를 치고 있는데 힘든 점이 있으신가요?
아, 일단은요. <laughs> 아, 다 뻥이고요. 저는 제가 잘하면 좋은 것 같고 제가 못하면 좀 힘든 것 같아요.
잘하세요. 잘하세요. 여러분, 잘하, 잘하죠?
아, 아닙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아예 그리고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 방금 체육인 할 때 <laughs> 본인이 일어나시려 하셨어요.
네. 아, 예, 아, 제가 또 최근 수영을 배우고 있어가지고, 아, 어깨 안 보이십니까?
오, 저거 저거 넓으시네요.
아, 오케이.
그럼 찬양팀과 함께 하고 싶은 게 있나요?
정말 저는 많고, 사실 이 팀원들과 되게 많은 추억을 쌓고 싶은 마음에 전 제주도도 한번 기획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저는 이제 이번 겨울방학에 대학원에 들어가게 되어서 아, 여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시간을 못 뺄 것 같아서 그거 말고 많이 놀러 갔으면 좋겠어요.
빨리, 이렇게 빨리요?
그건 그거예요?
네, 많은 추억을 쌓고 싶습니다. 저는. 네.
마지막으로 할 말씀 있으신가요?
이게 감사한 것 같고 저는 이런 자리를 주신 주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또 네, 주셔야죠.
자, 우리 임현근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안녕하세요. 네, 지금 스물세 살 지금 일렉 파트를 맡고 있는 임현근이라고 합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뭐라고요? 아, 오늘 되게 정말 좋았던 게 아침에 나올 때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오늘 밖에 놀면 참 좋겠다. 정말 오늘 엄청 뜻깊은 시간이었고 솔직히 힘든 건 맞아요. 힘들긴 하네요 조금. 근데도 그 힘든 걸 다 잊어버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재밌었습니다.
어.
기획해주신 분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 혹시 오늘 <laughs> 오늘 했던 게임 중에 어떤 게 제일 재밌었는지 한번 물어봐도 돼요?
어, 저는 인물 퀴즈 가장 재밌었습니다.
네. 아, 좋아요. 이거 맞으신가요? 무슨 되게 힘들어하시던데. 아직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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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아, 오늘 아우팅을 통해서 이제 어, Alive 찬양팀을 이렇게 대하는 마음이 조금 달라지신 부분이 있나요?
지금까지 많이 나왔던 얘기긴 한데 이번 연도를 기점으로 분위기가 되게 화기애애해졌고 다들 사랑으로 이렇게 보듬어주는 그런 공동체가 된 것 같아가지고 이 분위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오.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내년에 군대 입대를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laughs> 남은 이 기간을 내가 이런 마음으로 섬기겠다.
아, 나
들으신 대로 저는 내년 삼월에 장교로 임관을 하게 됩니다.
어.
네, 좀 아쉽, 아쉬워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이 년 동안 갔다 오는데 그럼 이제 저는 뭐 딱히 뭔가 한 것도 없이 이제 일부를 떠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슬픈 감도 있는데 그 슬픔을 바꿔가지고 제 맡은 소임을 하면서 마무리 잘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한 삼 년차 한 팀이 되고 있는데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이 제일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그럼 이제 김미린 씨. 먼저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찬양팀에서 찬양을 하는 <laughs> 구팔세 김미린입니다.
인사랑.
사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 거쳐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좋은 대답이 돼 있을 거라고 믿고 네, 맞습니다. 주는 겁니다. 부담 주는 거예요.
너무 떨린다.
<laughs> 오늘 아우팅 보면은 일 부에서 마지막 아우팅이 안 되죠. 더 있습니다, 여러분.
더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더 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소리야 지금? 뭐라는 거야 지금? 오늘 느낀 점.
그냥 찬양팀이랑 이렇게 단체로 다 같이 나와서 하는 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뱉으니까 무조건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빠르게 기획팀을 모집해서 했는데 너무 재밌고 제가 약간 추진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역시 인도자님!
그래서 그래서 솔직히 너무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최대한 많은 친구들이 참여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계속 광고도 빨리빨리 하고 했는데 다 참여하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역시 역시 초반에 인도자 맡으셨을 때 많이 힘들어하셨어요. 그때랑 비교하면은 지금은 약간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제가 첫 인도할 때 했던 거를 솔직히 지금도 가끔씩 들어요. 초심을 찾기 위해서 약간 <laughs> 듣는데 그때는 인도하는 방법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다 하면서 배우는 거야 이렇게 하셨는데 전 처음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 분들.
근데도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너무 재밌어요.
아,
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성도님 한 명 한 명 얼굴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나와요.
어, 지금도
어...
아, 지금.
<laughs> 지금도 다 한, 한 명씩 보신 것 같아요 지금.
솔직히 너무 부족하고 너무 미안한 부분이 너무 많죠. 제가 뭐 꼼꼼히 체크하지 못했던 부분을 다 듣고 와. 내가 귀가 안 들리나? 할 정도로 너무 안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동의하시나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지금.
맞아요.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또 가장 경사스러운 일이 하나 또 있습니다.
아.
혹시 뭐 말씀하시겠어요 혹시?
Marriage!
내년 오월 십일일로 아예 날짜를 확정을 했고요.
확정 되셨네요.
무조건 돼, 무조건 돼, 무조건 돼.
네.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웨딩 촬영을 하러 가요.
우와.
제가 요즘 그 취업
와, 진짜 실감이.
그니까.
준비와 결혼 준비를 같이 하다 보니까 말이 안 되더라고요. 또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야 되는데 여기
아이고. 어, 휴지 좀 갖다 주시겠어요 여기? 진짜 진짜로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이게.
땀 좀 빼요.
아, 네. <laughs> 자, 다행이네요 그래도.
그래서 뭐 이제 인생의 마지막 찬양 인도라고 생각하니까 잘 표현해야겠다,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겠다, 우리가 더 하나 되게 찬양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우리가 지금은 너무 좋지만 또 다시 한 명이 들어오고 두 명이 들어오면은 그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끼리만 친하구나 라고 느끼지 않게 그 사람도 하나 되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 될 수 있도록, 제가 너무 진지했네요.
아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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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laughs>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한 번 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 마무리 멘트.
아, 네네.
<laughs> 내년에, 내년 당신 하세요. <laughs> 네.
네? 김미린 보이는 라디오!
임현근의 보이는 라디오!